안녕하세요. 영화 만들기 목표로 도전 중인 알티입니다. 영화 제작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중인데 오늘 공부해 볼 내용은 영화 화면에서 보이는 영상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들, 카메라와 피사체와의 관계성에서 오는 효과, 상징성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혹시 앞에 편을 보지 않았다면 처음부터 차근차근 시리즈로 보시는 게 이해나 공부하시는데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위에 카드를 띄워드리겠습니다. 일단 빠르게 중요한 영상 언어의 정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영상 언어의 목적은 어디까지나 전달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드러나지 않아야 하며 작중 상황과 적절하게 맞물려야 하고 그것을 사용한 당위가 확고하게 있어야 한다. 작중 상황과 맞지 않거나 사용한 당위가 약할 경우 내용 전달력이 약해지면서 몰입도가 깨지게 되고 관객들은 이상함을 느끼게 된다. 영상 언어를 구현하는 방식과 각각의 주는 힘은 뭐 절대적인 건 아니고 그냥 보편적인 거라고 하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카메라와 피사체의 수평 각도에 따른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신의 양팔을 벌린 상태에서 한 바퀴를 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손끝과 손끝으로 원을 만든다고 가정했을 때 그 원의 정도와 각도인데 이게 측면, 정면, 후면 등등 피사체와 카메라의 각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관객에게 전달되는 캐릭터의 정보량, 감정, 심리 상태, 진실 등을 조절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측사샷 약 45도 정도로 일반적으로 일상적인 장면에서 많이 쓰인다고 하네요. 이것처럼 영화나 드라마에서 가장 많이 본 앵글일 거고 일상적인 대화나 일상적인 모습을 보여줄 때 많이 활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정면샷 혹은 정면에 가까울수록 캐릭터에 대한 정보를 숨김없이 공개한다는 뜻으로 캐릭터의 정보나 정서를 직접적으로 전달해주는 느낌입니다. 영화에서 이런 샷들을 본 기억을 되짚어 보니까 감정씬이나 정서씬들이 많은 것 같네요. 측면 90도 혹은 측면에 가까울수록 캐릭터에 대한 정보를 절반만 공개한다는 뜻으로 캐릭터의 감정이나 정서를 감추거나 숨기거나 다른 계략이 있는 경우라고 합니다. 이런 샷들 또한 영화에서 봤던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인물과 인물 사이에서 대립 혹은 갈등에서 많이 쓰이는 것 같더라고요. 측후면, 뒷모습은 캐릭터를 더 비참하게 보이기 위해 롱 샷을 쓰는 예시와 같은 맥락이라고 하네요. 좀 더 인물에게 한 발자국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앵글 느낌이 나서 다큐멘터리 샷이라고도 불린다고 하네요. 자, 이것처럼 카메라와 피사체의 수평 각도에 따른 영상 언어적 전달되어지는 메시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앞으로 하나 남은 카메라와 피사체의 관계에서의 높낮이에 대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저는 영화 만들기 도전 중인 알티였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